영화 국가대표는 한국 최초 스키점프 국가대표팀의 탄생을 그린 작품입니다. 웃음과 눈물, 그리고 도전이 가득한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. 영화 속 주인공 차헌태는 실제 인물 김현기 선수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. 오늘은 그 주인공의 실제 삶을 따라가 보겠습니다. 김현기 선수는 1983년 강원도 강릉에서 태어났습니다. 어린 시절 전라북도 무주로 이사하며 스키점프와 처음 인연을 맺게 되었죠. 당시 국내에 막 세워진 점프대에서의 경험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. 불과 15세였던 1998년, 그는 나가노 동계올림픽 무대에 섰습니다. 성적은 좋지 못했지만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의 경쟁은 젊은 김현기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경험은 훗날 그를 6회 연속 올림픽 출전 선수로 만들게 됩니다. 2002년 솔트레이크시티 올림픽에서는 단체전 8위라는 한국 스키점프 사상 최고의 성과를 기록합니다. 이후 2006년, 2010년, 2014년, 그리고 2018년까지 매 대회마다 태극마크를 달았죠. 20년에 걸친 꾸준함은 그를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게 했습니다. 아시안게임과 유니버시아드 무대에서도 그의 도전은 계속됐습니다. 2003년 아오모리 아시안게임 금메달, 2017년 삿포로 아시안게임 동메달 등 아시아 무대에서 굵직한 성과를 냈습니다. 특히 2009년 하얼빈 유니버시아드에서는 개인과 단체에서 금메달을 따내며 멀티 메달리스트로 기록됐습니다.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끝으로 그는 현역에서 은퇴했습니다. 하지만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. 곧바로 아기 독수리 군단이라 불리는 스키점프 유망주들을 지도하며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후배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. 김현기 선수의 삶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았습니다. 작은 도시의 소년이 세계 무대를 누비며 6번의 올림픽에 선 선수, 그리고 이제는 미래를 키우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. 영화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. 꿈을 향한 도전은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, 그리고 그 길은 다음 세대를 위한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아래 설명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김현기 선수에 대해 보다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Movie Fact Check였습니다. 더 많은 역사 이야기와 영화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